예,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예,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은 요즘 상황이지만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기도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든든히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본문 말씀, 이 본문의 말씀은 이 본문이 무슨 말인지 또 누가 한 말인지를 잘 읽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탄식과 그리고 그의 눈물로 가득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가 이렇게 슬퍼합니다. 18절에 슬프다 나의 근심이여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 내 마음이 병들었도다. 여러분, 왜 예레미야가 근심하고 괴로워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19절에 나타납니다. 19절 상반절에 딸 내 백성의 심히 먼 땅에서 부르짖는 소리로다. 지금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먼 이국 땅에서 또 방방곡곡에서 백성들이 울고 있는 소리가 들려온다고 지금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파하고 근심하는 겁니다. 백성들이 뭐라고 울부짖고 있을까요? 19절 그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 계시지 아니한가? 그의 왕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아니한가? 그들이 어찌하여 그 조각한 신상과 이방의 헛된 것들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는고 하시니. 즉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이제 주님께서 시온을, 즉 우리를 떠나셨구나. 이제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들과 더 이상 함께 계시지 않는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너희가 어쩌려고 사람이 만든 신상 그리고 이방 헛된 우상을 섬겨 나를 노하게 하였느냐고 하나님 말씀하시는구나. 그러면서 떠나셨구나. 막 이렇게 유다 백성들이 지금 탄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백성의 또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20절 말씀에도 추수할 때가 지나고 여름이 다하였으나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는도다. 이제 때가 되어서 구원받아야 될 것 같은데 구원이 도무지 보이지 않는다. 살 길이 보이지 않는다. 탄식하는 소리가 들려온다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이런 형편이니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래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1절부터 8장 21절부터 9장 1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아멘. 예레미야가 뭐라고 말하냐면 21절에 딸 내 백성이 상하였으므로 나도 상하여, 즉 백성들의 마음이 이렇게 지금 울부짖고 있는 괴로움이니 나도 지금 그렇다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로 가슴 아파하고 있냐면 1절에 어찌하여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clears throat> 울리로다. 예레미야가 탄식하여 슬피 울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레미야가 얼마나 괴로운지 9장 2절에는 내가 광야에 머무를 쉴 만한 휴식처가 좀 마련된다면 차라리 나 이 백성 떠나서 살고 싶다. 이 백성들이 간음하고 반역한 무리이기에 이들에게서 멀리 떠나 거기 가서 혼자 살았으면 차라리 좋겠다. 지금 예레미야 예언자의 탄식이 바로 그런 마음입니다. 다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변합니다. 3절부터 6절을 보면 백성들이 어떠한 잘못을 했는지를 고발하는데요. 3절 말씀에 보면 활을 당김과 같이 혀를 놀려 거짓을 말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활을 당기면 활 시위가 쫙 휘어지지 않습니까? 마치 그것처럼 너희들이 이 혀를, 입을 말하는 것을 구부렸다는 말입니다. 동시에 활은 사람을 치명적으로 죽이는 공격성이 있지요. 사람들이 이 거짓의 말로 그렇게 사람을 죽이듯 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3절 말씀에 보니까 그 활을 당김과 같이 그들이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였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겉으로는 강성하여 아주 힘이 있어 굉장히 잘 사는 것 같지만 그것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 속에 뭐가 없으니? 진실함이 없으니. 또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누군가가 악을 행하면 그것을 나에게서는 그 악을 끊어내야 되는데, 악을 선으로 갚음으로 그 악을 끊어내야 되는데 오히려 악을 악으로 갚으니 계속해서 악이 이어지는 것, 바로 이 세상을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에 대한 무지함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사람들의 그 진실되지 않은 거짓의 문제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4절부터 6절의 말씀에 이웃과 형제 조심하라고 합니다. 믿지 말라고. 서로 속이고 비방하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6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6절 시작. 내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하나님 뭐라고 탄식하시냐면 저 유다 백성들이 나 알기를 싫어한다. 여기서 나를 알기를 싫어한다라는 말은 거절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듭해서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라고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가르쳐주고 계시는데도 백성들이 하나님 알기를 하나님 앞에 강하게 거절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3절부터 6절까지 쭉 고발된 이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스스로도 돌아봐야 할 것이 바로 이러한 점이다 생각하게 됩니다. 또 우리 하나님을 거부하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없는지, 또 하나님을 알기를 거부하는 이 세대를 생각해 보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웃과 형제는 서로 더 사랑해야 할 대상이고 믿고 의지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이웃과 형제가 오히려 속이고 비방하는 세상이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거절하고 거부하는 이 세상에서 보이는 것, 그렇게 속임과 배반이 난무하는 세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정직한 세상, 신용 있는 세상 만들자고 합니다. 윤리적으로 사회적으로 마땅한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알기를 거절하는 인간이 그런 세상이 말하는 진실함이란 여전히 이기적이고 여전히 자기중심적인 한계를 보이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진실하게 서로를 사랑한다는 것이 뭘까? 이 세상에 이웃과 형제가 서로 속이고 비방하는 세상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세상 만드는 것은 무엇과 깊이 연관되어 있냐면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의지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불경건, 경건치 못함이라는 것이 뭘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을 알지 않으려고 거절하는 악한 의지입니다.
반대로 경건함이란 뭘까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자 하는 선한 의지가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는 것, 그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을 거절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알고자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그 마음을 갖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이웃과 형제의 사랑의 마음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계속 보십시오. 여기서 예레미야가 듣고 있는 백성들의 이 울부짖음, 여러분, 사실 이 지금 백성들이 울부짖는 소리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백성들이 내는 소리라기보다는 앞으로 당하게 될 일을 미리 내다보면서 앞으로 듣게 될 백성들의 울부짖음입니다. 예레미야가 예언자로서 앞으로 듣게 될 백성들의 그 슬피 우는 소리를 미리 듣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로 그것을 보면서 탄식하고 있어요. 정작 하나님의 심판으로 큰 재난을 당하게 될 유다 백성들은, 당사자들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고, 오히려 어제 우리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그저 사람들은, 선지자들은, 제사장들은 괜찮다, 괜찮다, 안전하다, 평안하다고만 노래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만 백성이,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다고 괜찮다고 하는데 이 예레미야만 백성들이 자기들의 지은 죄로 인하여서 겪게 될 고통을 미리 내다보면서 그 불행을 자기 불행으로 알고 괴로워하고 있는 겁니다. 정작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사람들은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그 속에서 그들의 앞으로에 있을 일들만 먼저 바라보고 있었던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의 슬픔을 자기의 슬픔, 아픔으로 끌어안고 함께 먼저 탄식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즉, 이 예레미야 예언자가 백성이 당할 고통을 자기 고통으로 동일하게 느끼는 소위 예언자의 연대감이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면에서 예언자는 이중적인 삶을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하나는 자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며 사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백성들의 울부짖음을 들으면서 괴로워하고 함께 슬퍼하고 탄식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자기의 입술만 빌려드려서 하나님의 말을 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만이 아니라 즉 자기의 심정까지도 자기의 마음까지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긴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분노하기도 하고 하나님처럼 괴로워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탄식하고 눈물 흘리고 있었던 예레미야의 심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다 하나님의 심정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그 가슴 아픈 심정과 자기의 심정을 지금 동일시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레미야고, 예레미야서는 계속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왜 이 말을 전하고 있느냐 하면 우리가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도 그런 마음 가지고 살아야 하지 않겠나 싶어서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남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이야기, 우리 아픔이라는 것을 믿는 자들은 가져야 할 줄 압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 세대의 아프고 어려운 상황들을 바라보시면서 탄식하고 함께 울고 계신데, 이 세대가 이토록 어려움에 처해 있으면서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줄 모르는 완악한 세대임을 하나님께서 가슴 아파하고 계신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전혀 나 몰라라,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하고 있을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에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이 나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냥 내 문제, 내 문제만 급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이 어려움, 이 나라, 이 정부, 또 이 형편, 정치, 경제, 건강 모든 문제에 있어서 이 아픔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끌어안아야 할 이 공동체의 아픔이 뭔지를 알아 함께 눈물 흘릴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심정으로 살아가는 예레미야 같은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멀리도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내 곁에 있는 누군가의 그 아픔을 내 아픔으로 아는 것, 누군가 우리 하늘빛 광성교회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형제자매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아는 것, 지금 우리 교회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내 눈물, 내 아픔으로 알고 기도하는 것, 바로 그것이 예레미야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과 한 마음을 가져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일에 앞장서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